진정하고 퓨즈 망가뜨리지 마.
챔피언을 소개합니다.
이기려면 내 길을 따라. 내가 점프 마스터야. 전기에 깜짝 놀라지 마. 여기 내리는 게 좋겠어.
꺼야겠다.
알아들었어.
어, 왜, 아, 왜, 마크스 안, 안 꺼졌어? 아이, 씨발.
여기서 보는 광경이 역시 최고야.
왜 안 돼? 아, 나, 아, 마크스만 깨고 꺼야겠다, 빨리. 오늘 날이 아닌가 봐.
알겠어. 뭔가를 찾으면 부딪히도록 하지. 조심해. 저기 근처에
아, 윙맨 좀 쓰지 말까? 딴총 좀 쓸까?
장전 중.
아,
알립니다. 퍼스트 블러드입니다.
첫 번째 사상자다. 갈 길이 멀군.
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적, 적! 여기서 다시 모여. 연막을 발포한다.
적의 쉴드를 부쉈어. 장전.
표적 처치 완료. 적이다. 연기 좀 뿜어주지. 이동 발각됐다. 적 실드 공격받고 있다. 적 쉴드를 부쉈다. 하나 더. 무슨 날파리 마냥 쓰러지는군. 다수 처치. 명단에 추가해. 장...
방금 그게 저 팀 마지막 한 명이었어. 이곳 차원 상황이 좀 나아지는군.
하방선. 오케이. 아이고, 마크스맨 해야 되는데. 아, 이 개새끼들 진짜 믹스테이프도 안 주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이 개새끼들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오지로 이거, 이거 어떻게 다 깨? 아, 이 새끼 진짜 융통성 없다. 아, 믹스테이프는 도대체 왜 안, <laughs> 왜 하는 건데? 다른 거야 그렇다 쳐도.
여기 샷건 볼트야. 레벨 이야.
딴 거 그렇다 쳐도 왜 도대체.
프라울러 에스엠지 여기 있어.
저쪽에 적이, 적이다! 적 발견! 목표 명중 확인.
아무나 맞아라, 개새끼들아.
목표 명중 확인. 장전 중.
장전 중.
아무나 맞아.
목표 명중.
아무나 맞아라. 아무나 맞아, 씨발.
저, 저기, 저기 보인다!
새로운 킬 리더다.
조심해. 포탄 투하한다.
조심해. 조심해. 공습이 시작된다. 발각됐다.
이 족방매야.
목표를 찾았다.
사격당하는 중!
링 아니네. 괜찮아.
자, 표적 처치 완료! 연기 중.
적을 해치웠어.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.
아주 잘했어.
우리 말고 누가
아.
알아들어.
나 공격받고 있어. 실드 충전 중.
저쪽에 목표가 있다.
발각됐다. 공격받는 중이야. 타격한다. 장전 중.
장전 중.
적과 조우했다.
목표 발견. 연기 좀 뿜어주지.
분대가 절반 남았어. 공격받는 중이야.
나 총 맞았어. 적을 잡았다. 실드
아크스타 투척. 조심해. 수류탄이다. 여기 공격받고 있어.
쉴드 좀 충전해야겠어.
잠시
아, 코스 개.
이쪽으로 가. 피닉스 키트 여기 있어. 부상을 치료해주지. 쉴드와 체력까지 전부 다.
어?
사격당하는 중.
여기 공격받고 있어.
적 쉴드에 큰 이동 중.
뭐야? 아우.
발각된다.
적 쉴드를 부쉈다.
연막을 발포한다. 수류탄 투척.
해야겠어. 치료 중이야. 경계 풀지 마.
잠깐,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. 공격받고 있어. 적을 향해 사격. 연막을 발포한다. 수류탄 투척.
제어 수류탄 공격.
방금 킬 리더로 승급했어. 적 쉴드를 부쉈어.
장전 중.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. 잘했어.
실드 좀 충전해야겠어.
제군들, 적군이 있다.
발각됐다. 저기 가까이에 있다.
훈제시켜주마.
잠깐만, 내가 도와줄게.
사격당하는 중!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 목표가 적 쉴드를 부쉈어. 수류탄이다. 쉴드 충전 중. 쉴드 충전 중.
쉴드 좀 채울게.
연막을 발포한다.
장전 중. 적을 해치웠어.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.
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장전 중. 군대 해치웠어.
좋은 선택이야.
장전 중.
저기 보이. 이 지역을 지켜보고 있다. 저기에 누군가 있더군. 집중해. 적 발견. 저기 한 놈 보인다. 적 발견. 목표 발견. 적 발견. 적이다. 내 신호 확인해. <laughs> 훈제시켜주마.
적 발견.
싹 쓸어주지.
장전. 장전 중. 괜찮아.
저쪽으로 옮기자.
우리랑 저쪽이랑 둘만 남았. 저기다. 저쪽.
장전 중.
장전 중.
케어 패키지가 온다.
아카스타 공.
이게 바로 폭풍의 눈이시다.
적 발견. 적 쉴드를 부쉈어. 장전 중.
장전 중.
여 제군들 적군이 있다. 발각됐다. 사격당. 적 쉴드를 부쉈어.
Thank you. 어, 이기긴 이겼는데 좀 맛이 없네. 어쨌든 오늘도 어, 일 승 정립은 했어.
당신 에이펙스 챔피언.
잘했어. 잘하는 사람이었다. 아, 일 승 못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은. 재밌는데? 우승 한번 하니까 재밌네. 몇 명 없앴냐? 우리? 어우, 어, 우리 나름 꽤 그래도 싸웠구나. 열두 분대면, 열두 명이면. 음, 예. 사람 다 아주 좋았어.
재밌네. <laughs> 이기니까 재밌네. 좀 더, 좀 더 끌까? 이기니까 재밌네. 사방선 좋네. 야, 사방선 개초딩총이야. 개초딩총. 아, 사방선 플라워라 개초딩총. 개좋다야.